서인 예, 제이케이 스포츠 볼링장에 왔습니다. 동호인분들을 제가 모셔서 오늘은 재미난 게임을 좀 하기 위해서, 여기는 서울 오란다 볼링장. 오늘은 여기가 제가 처음 와봤어요. 굿모닝 시티볼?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원동에 <laughs> 위치한 네, 탑스테이 볼링장이고요. 오늘은 대전 마지막 촬영이고요. 여기는 대전 읍내동에 위치한 현대볼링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볼링장은요, 군산의 로드필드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오늘 찾아온 볼링장은요, 청주 여덟 번째 팀입니다. 부산입니다. 제가 광안리 해운대가 있는 부산을 찾아왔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팀입니다. 양산이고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어, 어마어마합니다. 출발 좋습니다. 냄새나게 출발이 좋아요. 네. 일 분 경과했습니다. 자, 빨리 치면 몰라요. 기계야, 야속하다. 빨리 나와라. 우와! 가나요? 좋아요, 좋아요. 아! 오, 잘 갔는데? 아! 여기 끝나면 이제 실. 아! 야! 안녕하세요, 환트라이크입니다. 제가 여기를 또 찾은 이유는요, 우승팀입니다. 칠 분 삼십구 초 영팔에 기록한, 예, 연속 스트라이크의 일 등 주인공이에요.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길고 날고한 마기들은 솔-, 솔직히 다 모이셔갖고 성공할 줄은 알았지만, 예, 사실 더 빠를 수 있었는데 좀 아쉽죠, 사실. 예, 상금 수여식을 하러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마스크를 쓰고 계시는지. <laughs> 어쨌든 뭐 이렇게 게임이 끝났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 번씩만. 예.
네, 좋은 기회에 저희가 환트라이크를 출연을 해서 챌린지 미션을 저희가 성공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진짜요. 저희가 아무도 성공 못할 줄 알았어요.
팀스킬 화이팅!
아, 네.
예, 열 팀 중에 성공한 팀이 저희밖에 없어서 일단 너무 기쁜, 기분이 좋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종종 있어서 여러 동호회 회원분들하고 같이 이런 영상 문화를 통해서 좋은 뭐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모든 회원님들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환트라이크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너무 재밌게 잘 치고 갑니다.
네, 재밌고 즐겁게 잘 치고 결과도 좋아서 참 좋습니다.
일단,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 한 명이 없어요, 사실. 예, 오늘 한 명.
오늘 한 명은요, 그 고구마 캐러 갔다고 왔어요. 저희가 일단은 금액적으로는 자, 이십만 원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일단 일 등 예, 이십만 원을 저희가 전달을 했고요. 예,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저희도 앞으로 환트라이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다른 챌린지가 있으면은 신청을 해서 저희가 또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환트라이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어요.